필수예제 사. 자, 로그 계산 정의부터 한 번만 다시 한번 볼게. 로그 정의 a의 x제곱이 b면 필요 충분 조건이야. 똑같은 식이야. x를 기준으로 x는 로그 a의 b다. 지수식, 로그식. 맞아? 어. a를 밑이라고 부르고 b를 진수라고 부르고. 자, 로그 계산할 때 밑조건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어야 되고 진수 영보다 커야 되고, 이게 이제 로그 정의야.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로그 할 때 맨 먼저 해야 될 게 밑통일 시키자 그랬어. 밑통일. 두 번째 뭐야? 로그 앞에 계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만 쓸게. 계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자, 밑통일은 왜 시키는 거야? 밑이 똑같아야 무슨 공식을 써먹든 하지. 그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은 밑이 똑같을 때 한해서 쓸 수 있는 거야. 됐어? 자, 여기는 실은 밑변환 공식을 쓰는 거야. 자, 일 번 보면 밑이 여기가 사지. 얘는 오야. 자, 밑을 사로 바꿔도 되고 오로 바꿔도 되고 여기 없는 칠로 바꿔도 답은 나와, 실은. 그래서 일반적으로 밑을 바꿀 때는 있잖아. 어, 뭐로 바꿔요? 상관없다고. 전혀 상관이 없어. 알았어? 전혀 상관이 없는데 뭐 감각대로 하는 거야. 여기 봐봐. 여기 밑 얼마야? 이번엔 이, 여기는 오, 여기는 삼이잖아. 이, 오, 삼 다 소수지. 맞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이로 바꿔도 삼으로 바꿔도 오로 바꿔도 다 답은 똑같이 나와. 근데 하나 쉬운 걸 할 거야. 자, 밑변환 공식 한번 보자. 로그 a의 b는 어떻게 하는 거야? 밑 바꾸는 거 로그 a분의 로그 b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밑에다는 내 맘대로 뭔가를 쓰는 거야. 물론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닌 수를 써야지. 밑조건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해됐니? 그래서 여기 아무거나 쓰는데 선생님 못 써요. 모르겠으면 빈칸으로 냅둬. 나중에 할 거야. 쓰고 나서 전체적으로 보니까 어? 이건 칠이면 좋겠네? 그럼 칠로 바꿀 거야. 초반에 결정하지 못하겠으면 빈칸으로 냅둘 거야. 알았어? 됐지? 그리고 실제로는 저 만약에 빈칸으로 저걸 메꾸게 냅두면 다음 단원에 가서는 우리를 그거 밑을 십이라고 해. 밑을 십이라고 봐. 그건 좀 나중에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될 거야. 상용 로그라고 그래서 밑이 십인 경우는 저 세모칸에 육 칸에 아무 숫자도 안 쓰고 생략된 숫자는 십이라고 우리 약속하기로 해. 이해됐어? 그러니까 일단은 안 쓸 거야. 무조건. 안 쓸 거야. 됐지? 그래서 얘 자, 얘 바로바로 가자. 로그 사의 루트 오는 어떻게 한다고? 로그 사분의 로그 루트 오. 서술형에도 이렇게 써도 돼. 여기 밑이 생략된 거야, 실은. 십이라고 돼. 우리는 지금 결정 안 한 느낌이지만. 자, 곱하기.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로그 오분의 로그 팔. 이렇게. 됐어? 이해됐지? 자, 다시, 다시. 로그 A의 B는 어떻게 쓸 수 있다? 로그 A분의 로그 B로 쓸 수 있다. 됐지? 여기는 일단은 안 쓸 거다. 나중에 뭐로 바꾸고 싶으면 싹 그거로 바꾸면 돼. 나중에. 자, 근데 자, 이게 계산이 익숙해지면 여기서 있잖아. 한 단계 더 갈 때 애초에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연습을 해줘야 돼. 이거 풀이 과정 너무 길어져. 이렇게 하면. 자, 로그 사를 어떻게 고치냐면 로그 이의 제곱, 그 제곱을 앞으로 끄집어내서 이 로그 이로. 괜찮아? 자, 로그 루트 오는 어떻게 해? 로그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 이분의 일을 앞으로 빼서 이분의 일 이렇게. 자, 곱하기 로그 오분의 로그 팔도 고쳐야겠다. 로그 이의 세제곱인데 그 세제곱이 앞으로 빠져서 삼 이렇게. 자, 바로 갈 수 있어? 바로 가는 연습을 해줘야 돼. 어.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지금 로그라는 숫자, 로그 이, 로그 삼, 로그 오 이런 것들은 다 무리수라고 그랬지. 새롭게 배우는 무리수야. 맞아? 이게 하나의 수야. 로그 따로, 루, 이 따로 이게 아니야. 루트 따로, 이 따로 이렇지 않잖아. 루트 이가 하나의 숫자잖아. 마찬가지로 로그 이가 하나의 무리수라고, 숫자라고. 맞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기 로그 이와 여기 로그 이는 약분이 되겠지. 똑같은 숫자니까. 이거는 로그 계산이 아니라 숫자 그냥 약분시키는 거야. 괜찮겠지? 그 다음에 로그 오랑 로그 오도 약분. 그럼 결국에 남는 건 이분의 이분의 삼이지. 그럼 얼마야? 사분의 삼 이렇게 끝나는 거야. 되겠어? 됐지? 자, 이 번 갈게. 자, 이 번은 일단 로그 곱하기 로그 곱하기 어? 괄호로 묶였네. 얘부터 하는 거야. 얘부터. 알았어? 얘부터. 자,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사. 자, 로그 삼의 사를 이의 제곱. 그러니까 여기 이런 게 니네들이 해야 될 거야. 봐봐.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사를 계산하는데, 선생님 얘는 로그 삼의 이 더하기, 자, 로그 삼의 사 뭐로 고칠 수 있어?
로그 삼의 이의 제곱.
로그 삼의 이의 제곱이니까 이 로그 삼의 이 이렇게 고쳐도 되지. 맞아? 그리고 나서 자, 얘랑 얘랑이 무리수야. 이게 어떤 하나의 숫자잖아. 그러면 x 더하기 이 엑스 이런 거잖아. 그러면 삼 엑스 이렇게 계산해도 돼. 이건 로그 계산이 아니야. 그냥 무리수 계산하는 거야. 됐어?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아, 선생님 이거요. 로그 더하기잖아. 로그 더하기 어떻게 계산해? 진수끼리 곱해서 로그 팔? 로그 삼의 팔. 맞아? 근데 팔이 뭐야?
이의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그 세제곱이 앞으로 빠져서 이렇게 계산해도 어차피 답은 똑같아. 자, 어떤 게 더 빨라? 얘가 더 빠르지. 암산하기엔. 아, 로그 삼의 팔이니까 팔 이의 세제곱. 아, 삼 로그 삼의 이구나. 이렇게. 되겠어? 어, 그래서 자, 요 부분 암산 좀 하자. 어떻게 된다고? 로그 더하기니까 로그 삼의 팔. 그래서 얘가 뭐야? 삼 로그 삼의 이. 됐지? 자, 세 개를 곱하는 거야. 자, 곱하는 건데 지금 상황이 어떻다고? 밑이 다르다고. 밑이 다르면 밑통일부터 해야 돼. 선생님, 괄호는 왜 먼저 했어? 괄호는 원래 먼저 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괄호 부분은 밑이 통일되어 있으니까 그냥 계산한 거잖아. 됐지? 자, 밑변환 공식 쓸 거야. 자, 이거 이렇게 안 쓸 거야. 한 단계 넘어가자, 이제. 이렇게. 자, 이거 어떻게 된다고? 로그 이분의 로그 오의 제곱. 이렇게. 암산 되겠어, 이거? 이 정도 암산 할 수 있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곱하기 두 번째 거. 로그 오분의 로그 삼의 이분의 일 제곱, 이분의 일 제곱 앞으로 끄집어내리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이거지. 로그 삼분의 로그 이. 됐어? 로그 이, 로그 이 똑같은 거 약분, 로그 삼, 로그 삼 약분, 로그 오, 로그 오 약분. 이랑 이분의 일 약분하면 전체 값은 삼. 이렇게 계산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다시 한번 해봐.